우리 단희TV 시청자분들이 제 나이대 또래가 많아요. 50대 내지는 이제 60대.
아, 그래요?
이분들은 이미 은퇴를 했거나 은퇴를 임박한 분들이에요. 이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이제 갖고 있는 재산이 많지 않죠. 현금은 대부분 부동산에 치우쳐 있는데 특히 이제 본인이 사는 집, 이런 분들은 너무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될까요? 이런 분들은?
아, 정답이 없어요.
그죠? 네, 맞아요.
정답은 없는데 지금 우리나라 그 전체 주택의 소유자의 40%가 60대 이상이에요.
그래요?
네.
오,
젊은 사람들은 그 나이 많은 사람들의 주택을 뺏어야 되는데 <laughs> 나이 많은 분들이 주택을 팔려고 그래요? 안 팔죠.
잘 그렇죠. 네, 네,
안 팔아요. 아니, 자기들한테 상속하려고 증여하려고 그러니까 반 뺏기고, 아니면 또 집을 옮겨가지고 그 돈을 쓸래니 또 싫고, 나이 많은 분들은 살던데 계속 살고 싶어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택이 부족한 이유 중에 하나도 60대 이상이 너무 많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음,
주택만 노후화된 게 아니고 사람도 노후화된 거예요.
결국 보면 이렇게 이제 연세 드신 70대, 80대 분들은 말씀하신 대로 계속 보유를 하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상속이 이루어지면 그때 이제 시장에 매물로 나오더라고요.
매물 나오죠, 그때.
네.
그런데 이제 재밌는 거는 최근에 60대 이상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들이 매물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요?
왜 그러겠어요? 60대는 이제 은퇴를 하잖아요.
네.
집 한 채 가지고, 우리나라는 이제 부동산이 뭐 전체 재산 중에서 70% 이상이 집에 다 매물, 뭐 부채 끼고 있는 사람은 100%로 집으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현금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강남에 집을 한 채 가지고 있는데 현금이 없어요. 현금이 없어요.
강남에 계시는데,
예, 예. 그래서 어디 관리인으로 나가면서 월급 100만 원, 200만 원 받는데 관리인으로 나가고, 뭐 일하는 재미도 있겠죠.
아이고. 네.
은퇴를 했으니까 아무것도 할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일도 하고 현금도 생기고, 현금이 생기려면 집을 팔아야 되는데 집을 팔 수는 없고, 팔려면 또 양도소득세가 많고, 또 이걸 상속하려면 상속세도 엄청나고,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현금이 없는 세대가 많아요.
음, 네. 네. 어휴. 그렇죠.
부동산에 너무 묶여있기 때문에.
그렇겠네요. 네.
이게 60대 이상의 현실이거든요. 그럼 이제 지금 50대는 어떠냐? 50대는 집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없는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은퇴하신 분들도 있고 은퇴 막 할 나이고 막 그런 상태예요.
음, 네.
그럼 그런 분들은 재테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지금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잘 읽어야 돼요.
네.
저는 한 2, 3년 지나면 부동산 시장이 좀 안정될 걸로 봐요.
음,
근데 2, 3년 동안은 부동산 시장이 어느 정도 하락은 불가피하다고 봐요. 2, 3년 지나면은 그분들이 부동산을 살 기회가 생길 거예요.
그렇군요. 그래요.
어차피 우리는 주거의 안정을 위해서라도 주택은 한 대 있어야 되겠다, 이런 말 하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주택을 살 기회는 생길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이걸 정부에서 방해를 해요.
네.
빚을 잔뜩 꿔주면서 집값이 떨어지려고 그러면 빚을 잔뜩 내가 특례 보금자리론 40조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또 신생아 특례 대출 32조를 쌓아놓고 지금 5조뿐이 신청 안 했다고 그래요. 5조. 그러니까 신청을 덜 하니까 소득 수준 2억 이상도 해준다.
더 완화시켰군요.
부부 2억 이상. 완화시켜줘. 갖다 쓰라 이거지. 빚을 내가지고 집을 사서 집값이 하락하는 걸 좀 막아달라, 이것뿐이 없잖아요.
음,
근데 이 빚을 내서 쓰는 거는 공짜가 아니잖아요. 나중에 갚아야 되잖아요.
그럼요. 네.
이자는 싸요. 2% 밑으로도 막 주고 그러잖아요.
음, 네.
신생아 특례대출.
그래서 빚을 가지고 집을 사라 그러니까 집값이 안 떨어지고 있고 지금 집값 떨어진 걸 또 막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렇게 막다 보면 나중에 빚이 쌓이면 어떤 현상이 생겨요.
음.
빚이 쌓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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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폭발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2, 3년 만에 끝낼 걸 일본처럼 2, 30년 가버려요.
음,
2, 3년 동안 침체기를 겪어버려요. 그러니까 빚더미에 자꾸 사람 앉히는 거예요. 아니, 애 낳은 게 뭐가 죄라고 신생아 특례대출 갖다 써라. 공짜로 그냥 주면 몰라요. 그냥 안 줘요. 저금리로 갖다 써라 이거지. 원금은 갚아야 돼. 제가 옛날에 그 친구들 은행 다닐 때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저도 은행에 잠깐 있었는데 은행에 다니는 사람들 옛날에 은행은 무이자로 빌려줬어요.
음,
은행 직원들한테.
그래요? 오, 그래요?
무이자로 빌려주니까 뭐 공짜인 줄 알고 무이자로 잔뜩 받아가지고 한 1억 정도 받았단 말이에요.
음,
무이자로. 그래가지고 주식을 하고 뭐하고 다 까먹어. 나중에 무이자지만 원금 갚느라고 월급이 모자라요. 월급이.
그러겠네.
그러니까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니까요. 지금 신생아 특례대출 보금자리로는 금리를 싸게 해주는 것뿐이지 공짜로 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집값이 하락하면 엄청난 문제가 터질 수 있다는 거예요.
대출금 회수도 막 하려고 하겠네요, 은행에서는.
네. 50대 분들은 이제 자산이 어느 정도 모여져 있는 분들 있잖아요.
음,
3, 4억 있는 분들도 있고 또 5, 6억 있는 분들도 있고 그 금액 감당 능력이 있는 부분을 가지고 지금 살만한 데 되게 많아요.
네,
지금 이제 빌라 있잖아요. 빌라.
네.
빌라는 지금 전세 사기 때문에 지금 완전히 값이 폭락해 버리잖아요.
네, 완전 폭락입니다, 폭락. 네, 그쵸.
아무도 빌라 살라고 그러잖아요. 경매 나오잖아요. 보니까 10분의 1 가격으로 사요.
음,
빌라를. 이런 빌라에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래요?
빌라가 단점만 있는 것도 아닌데 무슨 뭐 빌라가 무슨 뭐 큰 사람이 살기 힘든 것처럼 막 그냥 매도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빌라에 아무도 안 살라니까 거기 살던 분들이 아파트로 아파트로 전세를 가니까 전세값만 올라가요.
네.
다 아파트로 수요가 몰리니까.
그렇게 가신 분들도 전세 대출 받아서 여기서 이자, 빌라에서는 10만 원 내고, 거기서는 20만 원 이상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것도 부담일 것 같아요, 주거비에.
아, 부담되죠. 지금 전세값이 막 오르는데 뭐 전세 대출해주는 것도 큰 영향이잖아요.
네.
대출에 대출을 또 해주는 거예요. 전세 대출을 해준다는 거는.
음, 음, 네.
전세금 자체도 빚이잖아요. 거기다 또 대출을, 빚을 빚으로 대출해주는 게 전세 대출이에요.
그러네.
그럼 전세값 떨어지는 걸 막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굉장히 저평가된 것들이 있어요.
네.
빌라. 굉장히 저평가. 아무도 안 살라고 그래요.
그렇죠.
전세도 안 살라고 그러지. 한번 호되게 당했잖아요. 전세 사기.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거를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어차피 빌라는 아파트로 가기 위한 이제 주거 징검다리잖아요.
징검다리 역할을 많이 해왔죠.
예. 근데 지금 이제 제 주변에도 이런 소형 빌라나 또 도시형 생활주택 또는 뭐 이제 오피스텔, 투룸 이런 거 짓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올스톱이에요, 올스톱.
올스톱이야, 맞아요. 안 살라고 그래.
아무도 할 생각이 없어요. 올해뿐만 아니라 한 5년 동안 그냥 조용히 있을란다는 분이 많아서 이렇게 되면 지금도 여기 이제 영등포인데 이 지역은 공실이 별로 없거든요, 빌라들이. 그러면 지금 계속 지어도 모자랄 것 같은데 이게 2, 3년 올스톱 되면 빌라가 당장 내년 후년부터는 빌라 부족으로 나타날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어요.
완전히 그냥 바닥도 그 이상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상상도 못할 금액으로 떨어졌는데 이때가 오히려 잘 찾아보면 좋은 걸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빌라가 아파트보다 가격이 낮아야 되는 건 맞아요. 모든 편리성이나 장단점을 봤을 때.
그렇죠.
그러나 지금 빌라가 현재 정상적인 가치보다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아파트는 정상적인 가치보다 너무 고평가되어 있어요.
네네.
우리가 고평가된 걸 사야 되겠어요? 아니면 정상적인 가치보다 저평가되어 있는 걸 사야 되겠어요?
저평가된 걸 해야죠.
우리가 50대가 판단했을 때 저평가된 걸 당연히 사야죠.
오늘 서동기 박사님 모시고 부동산의 여러 가지 고민들에 대해서 답변을 들어봤습니다. 역시나 감정평가 30년의 내공이 옆에서 느껴집니다. 오늘 좋은 인사이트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우리 시청자분들의 또 고민들을 제가 한번 쭉 적어서 한 번 더 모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이 단희TV 한번 꼭 뵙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연락 와서 너무, 너무 반가웠어요.
아유, 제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죠. 다음에 한번 꼭 다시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